영원한 그 사랑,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해 봅시다. 그 사랑, 그 사랑, 날 위해 죽으신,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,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. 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은 의미 없이 살아가는 우리들, 의미 없는 몸짓으로 살아가던 우리들을 부르시면서 이제 나에게 여기로 와서 하나의 꽃이 되자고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은 한 번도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, 신실하신 사랑으로 우리들을 이렇게 꽃으로 만들고자 품고 사랑해 주시는데, 우리에게 아직 버리지 못한 그 기질이 자꾸 그 하나님께로 가는 발목을 잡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오늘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나와 있는 것은 이 거짓된 모습, 바람이 잔뜩 들어간 모습들, 그리고 죄에 대한 태어난 모습의 기질, 이 부분만을 다뤘지만은 이거 말고도 아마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꼭 버려야만 되는, 내가 나만이 갖고 있는 그런 정말 버렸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기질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시간 잠깐이지만 우리 한번 그 기질 하나님 앞에, 하나님 제가 이 기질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서 꽃이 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성령님 도와주셔서, 하나님 저도 노력하겠사오니 성령님 도와주셔서 제발 이 기질 하나님 앞에서 좀 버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사라지게 해주십시오.
아멘.
그 모든 나쁜 기질이 좀 무너져서 저도 하나님 앞에서 좀 아름다운 꽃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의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. 우리 그런 결단의 마음을 담아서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께서 변함없는 사랑으로, 신실하신 사랑으로 하나님들 그렇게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데, 하나님 우리에게 버리지 못하는